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층 취재 신금철입니다. 올해는 초여사회 전면 실현을 마감하는 해이자 빈곤해탈 난관 공략 결전 결승의 해입니다. 초여사회 전면 실현은 먹고 입는 문제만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 경제, 문화, 사회, 생태 등 각 방면에서 도시와 농촌의 발전 수요에 만족 주는 것입니다. 빈곤해탈 난관 공략 사업이 추진된 이래 우리 주 상하는 일심전력으로 초여사회 전면 실현을 위해 분투해왔습니다. 단행간의 노력을 거쳐 오늘날 빈곤해탈 난관 공략 사업의 성과가 실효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촌 마을에서 단층집 개조 현장에서 광범한 인민대중은 행복감, 획득감을 느끼며 행복한 웃음을 짓고 있습니다. 초여사회로 매진하는 우리 주 인민대중의 모습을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최근 년간 전주 상하는 촌마을을 생태 환경이 좋고 살기 좋은 아름다운 고장으로 건설하는 데 박차를 가해 광범한 촌민들의 획득감과 행복감을 대폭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빈곤해탈 난관 공략 사업이 전개된 이래 연길시 조양천진 팔도촌에서는 촌간부와 촌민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아름다운 향촌 건설에 모든 힘을 몰부었습니다. 요즘 팔도촌에 들어서면 정연하게 줄지어선 농가, 깨끗한 도로와 시설이 구전한 레저 오락 장소를 볼 수 있습니다. 마을의 기꺼운 변화는 모든 촌민들이 함께 마을을 건설하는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마을 광장을 더욱 아름답게 단장하기 위해 촌민들은 꽃을 심고 나무를 가꾸는 등 아름다운 마을 건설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진짜 먹고 살 걱정이 없으니까 모두 마음이 편하고 이러니까 나와서 활동에도 적극 참가하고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장은 우리가 지켜야 되지.
빈곤해탈 난관 공략 사업이 펼쳐진 이래 팔도촌의 서류 등록 빈곤호 55가구 91명은 지난 2018년에 이미 전부 빈곤에서 벗어났고 초여사회로 매진하는 길에서 힘차게 달리고 있습니다. 팔도촌 당지부의 진심 어린 소통과 세심한 배려는 촌민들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됐고 그 나비 효과는 모든 촌민들이 함께 마을 건설에 동참하는 기꺼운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촌민들은 너도 나도 아름다운 정원, 깨끗한 농가로 평선돼 마을 건설에 일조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도부에서 다 잘 영도해 이끌어 나가니까는 또 촌에서도 촌민들이 또 거기 호응해 가서 집집이 청소하고 자기 맡은 집주위를 다 청소도 또 잘하고 환경이 그래 놓으니까 훨씬 깨끗합니다.
팔도촌 촌민들은 당지부의 인솔하에 향촌 레저 관광을 적극 발전시키는 것을 통해 부유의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부터 팔도촌 당지부는 빈 주택을 마을의 관광산업을 발전시키는 데 활용하기로 결정하고 조선족 특색이 짙은 농가로 발전시키는 데 진력했습니다.
지난해부터 한 게 우리 한 10집 지금 이렇게 따서 했는데 앞으로 저희 빈집을 생각은 빈집을 다 이 방면으로 따서 해가지고 민속작물로 운수리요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자고서 지금 노력하는 중입니다.
날로 변해가는 마을의 모습을 보면서 촌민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现在路现在是油漆马路，完了现在农村的瓦房已经都是铁皮瓦房，完了现在那个广场啊，那个也变得漂亮了，环境好，空气好，完了所以说愿意在这农村待着，幸福感和获得感有很大的提升。
팔도촌의 아름다운 향촌 건설은 우리 주 향촌진흥 발전의 축소판입니다. 지난 5년간 우리 주에서는 향촌 주거 환경 및 기초시설을 전면 최적화했습니다. 농촌도로 1563km를 신축 개조하고 6개 현시에서 농촌 생활 쓰레기 운송 처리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화장실 혁명 사업을 전면 추동해 전주 쪽으로 45,461가구의 농촌 화장실을 개조했으며 아름다운 정원 28,000 가구, 깨끗한 인가 86,000 가구 건설해 전주 향촌 진흥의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我们围绕新农村建设、村屯环境整治等方面呢，持续发力。我们延边整体的村屯环境面貌得到了极大改善和提升，整个推进农业、农村的现代化也好，农民生活的改善、小康社会的建设也好，应该说是得到了很好的一个加强。
우리 주 농촌 마을의 촌민들뿐만 아니라 도시에서 생활하고 있는 많은 주민들도 단층집 개조 공사로 생활질에서 큰 개선을 가져왔습니다. 룡정시에서 지난 2015년에 실시한 제1진 도시 단층집 개조 대상인 천공명원입니다. 개조하기 전에 룡정시 천공명원은 주택의 벽체가 갈라지고 전기 선로가 노화하는 등 문제가 존재해 주민들이 힘들게 생활했는데 현재 이런 문제가 전부 사라졌을 뿐만 아니라 이를 대체한 것은 시설이 구전하고 우아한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깔끔한 아파트 단지, 시원하게 트인 아스팔트길, 환하게 비추는 가로등은 행복으로 향하는 도로를 밝게 비춰주었으며 군중들은 이런 변화 속에서 생활의 따스함과 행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보슬비가 내리지만 저녁 식사를 마치고 광장물을 추러 나온 아파트 주민들의 열정은 식을 줄 모릅니다.
아파트 주민들은 자발적으로 모여 춤을 추면서 생활을 즐깁니다. 아파트에 설치된 광장은 매일 주민들이 배치한 일정으로 비어있을 틈이 없습니다. 퇴직한 주민이나 노인들의 정신 면모가 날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以前没这个条件，但现在都条件好了嘛。现在小区环境也好，大家跳跳舞聚在一起，都感到幸福快乐。
党和国家政策好，不愁吃不愁穿，工作还有生活之余呢，他们每天晚上组织到这块呢，天天跳广场舞，锻炼锻炼身体。
밤은 깊어가고 있지만 여의 상점을 경영하고 있는 회수지 로인은 남편과 함께 하루의 매출액을 계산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회수지 로인은 전에는 허술한 단층집에서 자그마한 여의 상점을 경영했는데 단층집 개조 후에는 88평방미터 되는 큰 집을 분배받았을 뿐만 아니라 상점도 계속 경영하면서 만년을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因为大坯房子墙多了，一天这要再整柴火烧火的，哎呀，麻烦的，一天灰头土脸的。这是现在干净的出去回来，煤气灶一开，电饭锅一开，熟饭熟了，你看多幸福啊！没想到70多岁了能享这个福。
주민들은 낮이면 아파트 단지의 휴식터에서 삼삼오오 모여 담소를 나누곤 하는데 얼굴마다에 행복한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环境也好了，居民生活也好了，心情也好了，每天都美美的。
천공명원 아파트는 지난 2015년에 착공 건설됐는데 건물 24동에 주택 2,568가구가 포함됐으며 주민들의 생활 조건과 주거 환경에 큰 개선을 실현했습니다.
棚户区改造是新形势下国家提出的解决低收入家庭住房困难的重要举措，是一项关注民生、惠及百姓的重要民生工程。2013年到2020年，政府主导的棚户区改造项目共11个，总征收1.1278万平方，新建楼房7976套。
최근 년간 룡정시에서는 시민들의 주거 환경을 1층 제고하고자 도로 개조 공사도 적극 추진했습니다. 2018년부터 2019년 사이에 이미 23개 도로에 대한 개조 공사를 완수했는데 개조한 길이가 15.8km이고 증설한 주차 자리가 1,433개에 달합니다. 올해는 룡정거리, 동남로 등 6개 거리에 대한 개조를 완수하고 주차 자리 510개 증설할 예정입니다.
主要是打造一个商街的一个目的是满足市民的文化生活的需要，也是既娱乐、购物、生活为一体的综合性的商业街。
너무 기분 좋고, 예, 어쨌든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살고 싶은 마음이 많습니다.
한편 룡정시에서는 낡은 주택에 대한 개조 공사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하를 먼저 시공한 다음 지상을 시공하는 원칙에 따라 지금까지 룡정시에는 20개 아파트 단지의 낡은 주택 개조 공사를 착공했는데 시공 면적이 약 32만 평방미터에 달하며 올해까지 도합 43개 아파트 단지의 낡은 주택을 개조하게 됩니다.
改造完以后呢，对老百姓的一个那个居住环境，还有这个城市隐居这方面也是大大的提升。
최근 년간 우리 주에서는 초여사회 전면 실현을 위해 사상을 해방하고 적극 혁신하면서 산업 발전에 의탁해 빈곤층 군중과 촌민들을 이끌고 치부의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1차 산업의 인솔을 통해 관광을 복사하고 빈곤층 부축 분야, 농업산업화 분야를 복사하면서 빈곤호들을 이끄는 데서 효과를 봤습니다. 농업과 관광융합 발전 가운데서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비암산 현대농업 시범기지입니다. 동서부 빈곤층 부축 대상인 이 기지에는 비닐하우스 21채가 있는데 과일 작물 재배, 다람쥐곡, 나비곡 등 특색 비닐하우스에서 관광객들은 여러 가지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기지 부근 마을의 촌민 리국생은 지난 1년간 이 기지에서 근무하면서 수익을 창출해 아주 기뻐합니다.
我们有时候也是加班加点儿，干点活，为了多挣点钱，为了奔小康，为了自己的生活能提高一些，也给那个社会上那个能带来一些好处益处吧。现在生活水平，现在真的一点点奔向小康了。
那目前为止，已经带动了有这个周边村民啊，近200人以上。因为我们平时呢，这个有固定的人员的话，有大概20人左右。然后同时呢，我们在这个就是比较忙的一个季节，我们会就是聘请很多这种临时工人，所以说这样的话也能带动一些这些周边的这些村民的就业的一些收入。
올해 이 시범 기지에서는 지난해 효익 자금 121만 원을 지급해 룡정시 지신진 476가구 702명 빈곤 군중이 안정적인 증수를 확보할 수 있도록 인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룡정시 지신진 명동촌에서는 빈곤층 부축 산업에 의탁해 촌 집체 경제를 발전시킴과 아울러 빈곤호들의 수입을 증대하고 있습니다. 빈곤호 남기학 노인은 지체장애인으로 아내와 함께 힘들게 생계를 유지하는데 최근 날로 좋아지는 생활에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먹고 입는 거 이건 기본상 뭐 근심 걱정 없고 부핀에서 우리 토핀 했는데 지금 이 정마에서는 초여사회 완전히 들어온 것 같지 뭐. <laughs> 예, 아주 행복하고 예. 그 곤란한 게 없을까요? 그렇죠.
관광산업이 발전하면서 주변 마을의 농가락을 이끌었고 그 나비 효과는 마을의 관광업 발전을 주동해 다 함께 부유해지는 순환 발전의 모식을 이룩했습니다.
通过这些旅游的项目吧，能够带动当地的这个贫困户啊，以及村民，能够做脱贫致富，走上小康之路。
우리 여기 빈곤호들도 있으시고 하니까 뭐 우리가 여기 이렇게 와서 한 빈곤호들도 와서 도와도 주고 일도 해주고 뭐 어느 정도 그 사람들한테 도움도 되고 우리 다 함께 부유의 길로 가고자 하는 마음에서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2016년부터 2019년까지 우리 주에서 실시한 빈곤층 부축 대상은 954개인데 그 가운데서 동서부 빈곤층 부축 대상은 244개에 달합니다. 지금까지 령파시 재정은 연변의 지원 자금 8억 7,800만 원을 배치해 지원 대상을 건설했으며 직접 수익을 본 빈곤 군중이 연인수로 8만 5천 명 됩니다. 아울러 올해 우리 주에서는 빈곤층 부축 대상 79개를 추가 건설할 계획입니다.
东西部扶贫协作是习近平新时代中国特色社会主义思想和社会主义制度优越性的重要体现。目的是通过宁波在资金支持、人才支援、产业合作、劳务协作等各方面的帮扶，两家携手，共同助力延边打赢脱贫攻坚战，实现共同富裕。
최근 몇 해간의 노력을 거쳐 목전 우리 주 5개 빈곤현은 전부 빈곤 모자를 벗어던졌고 빈곤촌 304개가 전부 빈곤 행렬에서 퇴출했으며 빈곤 발생률이 2015년에 12.2%에서 2019년에 0.05%로 하강했습니다. 빈곤현의 농민 인당 가처분 소득은 2015년에 7,549원에서 2019년에 11,752원으로 증가해 연평균 11.75% 증가했으며 전국 농민 인당 가처분 소득 증가폭보다 4.3% 높습니다. 전주적으로 서류에 등록된 빈곤호들의 인당 수입은 2015년에 3,436원에서 2019년에 11,380원으로 증가돼 연평균 34.9% 증가됐습니다.
빈곤 군중의 두 가지 걱정 제거 질이 효과적으로 제거되고 세 가지 보장 문제가 전반적으로 해결됐으며 전면적인 빈곤 해탈을 실현하고 전면적인 초여사회를 실현하는 데 튼튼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我们将牢记总书记不能停顿、不能大意、不能放松的重要指示精神，严守四不摘的要求，坚决高质量完成脱贫任务，统筹推进全面脱贫与乡村振兴的有效衔接。
오동나무가 우거지니 봉황이 찾아옵니다. 산업이 증가되고 부축 강도가 강해짐에 따라 우리 주에서는 귀향 창업 인원들이 하나둘 고향으로 돌아와 창업 현장을 달구고 있으며 촌민들을 이끌고 치부함에 있어서 한 몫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량성룡 씨가 15년 만에 찾은 고향은 이젠 그의 창업 열터가 됐습니다. 무엇보다 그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마을의 놀라운 변화와 똘똘 뭉쳐 잘 살아보려는 촌민들의 기상이었습니다. 8.15 노인절을 맞아 량성룡은 마을의 빈곤호를 비롯한 40여 명 촌민들이 즐거운 하루를 보내도록 하기 위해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이래 자식들이 외제 갔는데 이렇게 정말 이렇게 우리 노인들이 이렇게 대접하니까 정말 감사하게 영 기쁘고 정말.
지난 2018년에 고향인 훈춘시 밀강향 밀강촌에 돌아온 량성룡은 닭 사양업을 시작했는데 정부의 귀향 창업 관련 정책은 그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닭 사양 규모를 일정하게 확장시킨 그는 밀강촌과 해방촌에서 생활 조건이 비교적 어려운 촌민 21가구에 종자닭을 발급해주고 전문가를 초청해 정기적으로 그들에게 지도를 해주고 사료를 무료로 공급해주며 통일 관리와 통일 판매를 실시해 닭 사양에 대한 빈곤호들의 적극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촌민들은 빈곤 해탈에서 혜택을 기다리던 때로부터 앞장서 부를 창조하려는 욕망이 생겨났습니다.
뒤에만 바라보지 않고 우리도 자기 있는 힘껏 이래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우리 가정에 보태야 되겠다는 이런 마음이 더 강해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게 됐습니다, 지금.
빈곤호 김옥순 노인은 량성룡의 도움으로 두 달간 종자닭 30마리를 길러 요즘 판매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수입 2천여 원 창출할 것으로 예상하며 기뻐합니다.
우리 청년 사람들이 돌아와서 이렇게 도와주니까 우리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더 잘 신심 있고 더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귀향 창업과 빈곤 해탈 난관 공략을 유기적으로 결합해 부민산업 대상 600여 개 조직 실시했는데 그 가운데서 409개는 우선적으로 귀향 창업 인원에게 배치해 실시했으며 빈곤호 2,061가구의 증수를 이끌었습니다.
우리 주에서는 촌집체 플러스 귀양 창업 기업 플러스 빈곤층 부축 모식을 건립해 빈곤호들이 점차적으로 빈곤에서 해탈되도록 추진했습니다.
经过多年努力，全州人口外流趋势有所减缓，返乡创业人员不断增加，并带动了一大批本地人才就业创业、创新发展，不仅实现了显著的经济效益，也取得了良好的社会效益，促进了边疆民族地区经济社会发展，在脱贫攻坚、民族团结和强基固边等方面发挥了积极作用。
습근평 총서기는 빈곤 모자를 벗어 던지는 것은 종착점이 아니라 새로운 생활과 새로운 분투의 시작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초여사회는 분투에서 오고 초여사회는 우리의 생활을 더욱 아름답게 장식합니다. 우리 모두 노력에 노력을, 분투에 분투를 거듭하면서 빈곤해탈 난관 공략, 초여사회 전면 실현, 나아가 중국 꿈의 실현을 위해 무한한 열정과 모든 힘을 이바지합시다. 오늘의 심층 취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